자, 방어 반지. 아니, 반역자 방패 아니고 방어 반지네. 이렇게, 잠깐만. 뭐야, 진짜 반역자 방패인가? 헐, 정말인가? 잠시만요. 이거 잠깐만요. 순번. 자, 경갑 지르고, 방어 반지 지르고, 지식티 지르고, 그 다음에 반역자 방패 이런 식인가? 아, 자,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먼저 순번대로 야, 이분 오늘 전재산을 걸었대요. 이거 뜨면은 접자. 우리 그 본주님 아니구나. 각인 7비수가 있네. 허허, 각인 7비수가 있어. 이건 TJ로 복구하면 돼. 근데 뜰 거야. 7짜리. 7짜리 뜨면은 7짜리 팔고 5짜리 씁시다. 자, 먼저 지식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본주님이 전재산을 그냥 러시해달래요. 갑니다. 자, 첫 번째 지식티부터 갈게요. 앞에 건 재물이니까 사정없이 그냥 바로 가야 되겠죠? 자, 3, 2, 1. 자, 일단 불 자체가 안 돌았어요. 자, 3, 2, 1. 따. 오케이. 재물 좋았고. 자, 그 다음에 경갑. 경갑도 바로 가겠습니다. 20% 확률이라 이건 뭐, 예. 딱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반지. 강화 확률 20%. 너도 가버려? 3, 2, 1. 딱. 그렇지. 자, 왔습니다. 근데 여기서 나는 재물을 더 주고 싶거든? 나는 재물을 사실 더 주고 싶어요. 본주님. 그 체력 가더를 두 개만 딱 러시하고 가고 싶거든요. 야, 캐릭터 진짜 열심히 키웠네요. 영변 한 페이지하고 두 페이지 가까이 다 있고. 자, 희귀. 야, 아이고, 많이 중요한 알맹이들이 아닌데? 진데스도 있고 좋은데? 나이트워치가 애를 썩였구나. 나이트워치 올리면 엄청나 올라가는 캐릭이네. 영웅 인형 카드가 이렇게 많아. 와, 희귀. 희귀도 스프리드 빼고 거대 수호거미 빼고 두 개 빼고 풀이고. 근댐이 몇 나오지? 이런 캐릭터들은? 야, 근데 114. 커츠세 차고 114. 얼음호수. 자, 타이밍 좀 잡아보겠습니다. 하나. 방금 질렀으면은 요댈 뻔 봤어요. 오케이, 하나. 하나, 둘. 왔어요. 현재 지금 타이밍은 왔거든? 근데 내가 이거 하나만 더 날려볼게. 오케이. 완전히 좋아요. 지금은 그냥 무조건 7 반방 떠준다는 소리예요. 저도 떨리네요. 예. 저도 떨립니다. 저도 전설템을 지금 현재 총 5개 찔렀습니다. G2 4번, 그 다음에 에보르 양손검 1번 해가지고 총 5번을 찔러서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본주님, 그냥 맡겨주는 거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, 예. 이게 뜨든 안 뜨든 마음을 내려놓으세요. 떠도 내려놓으세요. 날라도 내려놓으세요. 예, 바지도 아니, 갑니다. 자, 서아야, 네가 클릭할래? 딸, 클릭할 거야? <laughs> 웃어? 클릭할 거야? 어? 클릭해? 예, 우리 딸이 지금 클릭하라고 지금 네 그러네요. 자, 갑니다. 3, 2, 1.
7 반역자 방패. 과연, 예, 떠줄 것인가? 떨리네요. 많이 떨리네요. 현금으로 180만원짜리, 아니다 200만원짜리구나. 반역자 방패 200만원짜리. 또 이렇게 돈으로 또 따지니까 큰 돈인데 또 아이템 그래픽 조각이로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제발 떴으면 좋겠다. 자, 본주님 이제 클릭하겠습니다. 먼저 핸드폰으로 확인하기 없어. 장비 떴느냐 안 떴는지. 자, 갑니다. 3, 2, 1. 본주님 가져가세요. 예. 수영이가 말했잖아. 러시 하면은 누구라고? 수영이. 예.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제가 반역자 방패 러시할 때 체력가도 딱 재물 줬던 거 완전히 기가 막혔죠. 네. 잘 쓰십시오. 네. 이게 바로 수영이 레전드 인자 끝. 네. 솔직히 인정하십니까, 형님들? 네. 이거 정리하고 내 생각은 이거야. 이거를 정리하는 게 좋아. 사실상. 이걸 정리하고 영병 캐릭에다가 솔직히 7반역자 방패는 사실 크죠. 예, 큽니다. 그래서 이걸 정리하고 돈으로 해가지고, 예, 좀 이렇게 애기도 있으신 것 같아요. 애기도 장난감도 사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, 그리고 수영이 용돈도, 아니 그게 아니라 예, 즐겁게, 예, 행복 리니지 하십시오. 예, 너무 막 돈을 그렇게 쓰지 마시고. 7반역자 방패로 따지면은 아무튼 지금 현재 500만원 번 겁니다. 200만원을 러시해서 500을 벌어갔습니다. 더 벌었나? 10만에서 200, 400, 500. 500 벌네요. 500. 예, 500을 벌었어요. 500. 자, 감사합니다. 맡겨주셔가지고.
But it's too late now. I remember you and me.